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뭐 수요일입니다. 미국 우선주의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을 우선해서 하는 세계 정책을 펴겠다라고 이제 선거운동 때는 그렇게 얘기했죠. 그런데 또 대통령이 되면 또 달라지죠. 아무튼 그러면서 지금 이제 미국 우선주의 수혜 가능성이 리플, 솔라나 뭐 이런 게 오를 것이다. 뭐 트럼프 대통령 코인도 있고 뭐 마누라 이름을 딴 멜라니아 코인도 있지만 미국 우선주의 수혜 코인? 미국 우선주의 수혜 코인이 리플, 솔라나, USDC? 우리는 알잖아요, 그죠? <laughs> 파이코인이죠. 미국 우선주의 수혜 코인은 파이코인입니다. 그래서 파이코인의 미래는 굉장히 밝은 겁니다. 거기다가 참 이게 뭐 옛날 사람들 표현에 의하면 정말 하늘의 뜻인가, 타이밍과 최근에 벌어지고 있는 일들이 기가 막힌 일들이 참 벌어지고 있죠. 네, 그래서 이제 보게 되면 어제 이제 행정명령에 이제 하면서 우리 미국에 제일 수혜가 많을 디지털 자산이 뭐 있을까? <laughs> 뭐야, 미국에 있는 거. 우린 다 알잖아요. 근데 우리 백성원 전문위원님은 파이코인 잘 모르시나 봐. 그러니까 리플, 솔라나 뭐 이렇게 오른다. 아휴, 이렇게 올라봐야 다르죠. 저기 뭐냐, 저 어젠가 그젠가 왜 베트남에서 낙가마들이 파이코인 좀 이렇게 뭐 이렇게 막 500원, 600원에 막 판다고 그랬더니 서운하셨나 봐요. 그 서운하신 분이 계셨나 봐요. 서운하실 거 없어요. 그런 악성 매물은 빨랑 소화를 해버리면 되는 거거든. 그게 나중에 올라갈 때 초치는 것보다 지금 소화되면 참 좋죠. 그러니까 모르는 사람과 아는 사람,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이 버티는 힘이 없어서 그런 거죠, 뭐. 그래서 뭐 초반에는 별일이 다 있지만 아무튼 파이코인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미국에 제일 수혜가 많을 디지털 자산이 뭐 있나? 지금 이 일론 머스크 같은 사람을 이제 정부 효율 부서라는 부서를 만들어서 장관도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전략자산이라는 개념도 해서 이 암호화폐에 대한 미래도 지금 참모들한테 보고를 받아갖고 이 디지털 자산에 대한 게 하는데, 이 디지털 자산이 야, 이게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이제 가닥이 잡힌 거죠. 미국 SEC에서도 이제 TF를 만들었죠. SEC에서 TF 만든다 그래갖고 상품선물위원회는 하고 싸우겠다는 게 아니라 그 TF에 상품선물위원회도 같이, 그 다음에 국제적으로도 같이 하는 이제 그런 게 대통령 취임식 다음 날 있었었죠. 그런 게 다 보게 되면 뭐 간단하죠. 이게 제가 2년 전에요. 2년 전에 제가 이 영상을 올렸었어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이제 전후 복구가 되면 이게 돈이 또 엄청 풀려야 될 거잖아요. 전후 복구 사업으로 이게 세계 경기, 주식, 코인 등이 어떻게 될까? 지금 러시아는 뭐 국가기관 사업이 전부 사실은 거진 작살 난 거 아니에요. 거진 작살 났죠. 러시아가 이제 고민이죠. 왜 그러냐면 유럽하고 척을 져가지고, 그렇다고 인도하고 중국하고 믿을 만한 파트너들이 아니잖아요. 인도나 중국이나 잘 아시잖아요. 믿을 만한 파트너가 아니죠. 아니, 그러니까 결국은 유럽하고 잘 지내야 되는데, 돈이 미국에서 나오건 유럽에서 나오건 어디선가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이게 근데 2년 전에 이렇게 했는데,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후 복구 사업 얘기를 했는데, 이제는 정말 전후 복구 사업 얘기가 나올 만하죠. 어제 이제 이스라엘에서도 그 이스라엘에 잡혀있던 인질들과 그 이스라엘에 잡혀있던 이제 팔레스타인 사람들과 팔레스타인에서 그 하마스가 잡고 있던 이스라엘 인질을 이렇게 풀어주는 거를 지금 이제 앞으로 8주간 계속 한다고 그러고, 뭐든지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가닥이 잡혀가잖아요. 그러면 이제 전후복구 사업이 전 세계에서 벌어지는 거죠. 한국은 좀 긴장감이 높아지는 건 있지만 아무튼 기존의 저 중동하고 유럽에서는 이렇게 전후복구 사업 같은 게 있겠죠. 그렇게 되면 당연히 돈이 풀리게 되고 그 풀리는 돈에 버블이 낄 수도 있죠. 거기서 버블이 끼는 거죠. 그 버블의 혜택이 뭐 리플로 갈지 솔라나로 갈지 뭐 비트코인으로 갈지 안 그러면 파이코인으로 올지 그거 모르는 거죠. 이게 버블 붕괴, 그래서 이게 잘 가야 되는데, 제가 2년 전에도 똑같이 얘기한 거예요. 이게 잘못하면 했다가 버블이 뻥 터지는데 이 풀린 돈을 흡수할 수 있는 화폐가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게 파이코인이라는 거죠. 제가 보기에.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너무 절묘하지 않나요? 타이밍적으로. 파이코어 팀에서 밝힌 open mainnet이 지금 KYC 달성이 1,500만 명, migration 완료가 1,000만 명, 전용 앱이 100개. 그 migration이 지금 이제 거진 뭐 돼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빠르면 2월 달로 다 돼가지고 3월이면은 지금 open mainnet 할 수 있는 거죠. 시기적으로. 그래서 이게 예전부터 이렇게 했는데 이게 공교롭게 트럼프 대통령이 암호화폐를 좋아하는 대통령이 미국 대통령이 나오는 거와 시기적으로 맞는 거죠. 그 다음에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하고 전쟁도 이제 끝나는 게 맞는 거죠. 그리고 뭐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파이코인이 mainnet 가면 뭐 1000불 간다, 1000불 갈 수도 있다 이렇게 보는 사람도 있고. 근데 저는 뭐 이렇게 당장 이렇게 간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당장 급한 사람들이 참 많더라. 물론 이제 그 90, 저도 묶여 있고 저도 이 lock-up이 다 돼 있으니까 뭐 1000불 아니라 10,000불을 가도 팔 게 없네. 낙가마들한테 사서 갖고 있는 사람들 빼놓고는 lock-up을 다 너무나 충성스럽게 lock-up을 막 100% 90% 막 해가지고 올라가도 할 게 없어요. 초반엔 잘 모르는데 아무튼 뭐 이런 얘기들이 이제 오고 가고 있는 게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fundamentally 1,500만 명, 1,000만 명, 100개를 맞춰가는 시점하고 이런 세상에서 이렇게 일이 벌어지는 시점하고 타이밍이 같다라는 거죠. 너무 절묘하다라는 거죠. 일부러 그런 것도 아니고 KYC 달성 뭐 일부러 여기에 맞춰갖고 이렇게 한 게 아니잖아요. migration 완료 일부러 지금 2월, 3월에 맞추는 게 아니잖아요. 전용앱 100개도 그래서 그런 게 아니잖아요. 하다가 보니까 이렇게 참 세상의 흐름과 맞게 된 거죠. 거기다가 미국에서 이걸 그러니까 이제 <laughs> 이건 제가 만드는 거예요. 이거 제가 만드는 거예요. <laughs> 어제 거기에서 우리 애들이 그러는데 이 암호화폐가 미국이 미국 기술로 만든 거고 스탠포드 대학에서 미국이 미국 기술로 만든 거고 이거 230개국에서 이미 잠정적인 라이센스 다 받은 상태고 미국이 지분도 제일 많이 갖고 있고 거기다가 KYC 확실하고 자금의 흐름 추적이라든가 금융실명 같은 것도 투명하고 노드도 한국, 일본 등 미국 우방에 제일 많고 뭐 중국 여자 짱깨 여자가 하나 있지만 껍데기는 짱깨지만 완전히 뭐 이런 서양화된 세계 이런 자본주의 사회에 이렇게 된 사람이 인문학자가 하고 있고, 뭐 중국인들이 지배하는 회사도 아니고 됐어, 파이 물론 제 희망사항이에요. 제 희망사항인데 그게 지금 이런 걸 보세요. 미국의 제일 당연히 미국 대통령은 제일 미국의 수혜가 많은 디지털 자산을 찾는 거죠. 뭐 리플 솔라나 이런 거는 비교도 안 되는 거죠. 미국 우선주의 수혜 코인으로. 당연히 파이코인이죠. 좀 이런 와중인데 이게 참 시기적으로 이렇게 타이밍도 딱 맞아. 일부러 한 것도 아니고 이렇게 모든 조건이 이렇게 맞아떨어져 가고 있고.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요. 파이코인 가격이 42불이에요. 제가 이것 때문에 올린 게 아니에요. 그리고 어제 도널드 대통령 41불이에요. 아, 좀 맥빠지죠. 죽어라고 이제 해서 지금 IOU 가격이 42불인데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코인은 뭐 만든 지 며칠 만에 이렇게 41불 되고, 이게 시장이라는 거죠. 뭐 자본금이 어떻고 개수가 어떻고 뭐 여러 가지 뭐 사람들이 그렇게 저 선견지명이 아니라 후견지명으로 막 갖다 붙이고 있지만 이게 시장이라는 거죠. 인간이 광기로 미쳐 돌아가게 되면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지켜봐야 되는 거죠. 근데 이거 제가 여기에 이제 이 사람이요. All Crypto Miner라는 사람이, 이 사람도 이제 어제 저처럼 이게 트럼프 대 트럼프 오피셜 트럼프 이게 막 갑자기 막 70불 가고 막 이러니까 이분도 파이코인 좋아하시는 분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뭐라 그랬냐면 What goes up quickly will come crashing down. 급하게 올라간 것은 급하게 떨어질 거다. 폭등한 것은 폭락한다. 트럼프 코인도 그럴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 파이코인 하시는 분들은 정신을 바짝 차리자. 도무지 저런 코인하고 파이코인은 비교하면 안 된다. 여기는 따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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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코인이다. 파이코인은 이렇게 거래소에서 훌라닥거리는 이런 코인들이 아니다. 이런 잡스러운 코인들이 아니다. 그러면서 파이코인 is not for the exchanges. 거래소용 코인이 아니다. 파이는 실생활에서 쓰는 유틸리티 코인이다. 파이는 코인이 아니다. Currency다. 통화다. 통화. Digital currency다. Currency는 흘러다녀야 되는 거 아니에요. Currency다. 그래서 파이코인은 stable coin이다. 지금 미국 정부가 지금 연구하고 있는 게 뭐냐? stable coin이잖아요. Stable coin이라 그래갖고 꼭 1달러, 1테더 이렇게 packing 되는 게 아니라 가치가 안정적이고 점차 상승하는 인플레이션 통화가 아닌 디플레이션 통화, 이거를 만들고 있었던 거 아니에요. 이 사람이 지금 파이코인은 stable coin이다. Fly night coin, 막 밤에 이렇게 막 훌라닥 거리는 이런 거는 사람들을 이렇게 좀 그렇게 하는 거고, 사실 그런 거 돈 벌기도 힘들다. 대부분 코인들이 다 그렇다. 대부분 밈 코인들, 뭐 멜라니아 코인이건 뭐 트럼프 코인이건 그렇지만 우리 파이코인은 그렇지 않다라고 이제 이분이 이제 쭉 요 글이 마음에 들고, 그리고 가격 42불과 41불이 비교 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이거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정말 참 파이가 기가 막히게 때를 맞춘 건지 안 그러면 때가 파이 코인을 호출한 건지 모르지만 미국 SEC에서 그 crypto 암호화폐 태스크포스를 만들었죠. 암호화폐 태스크포스를 만들었어요. 왜 만들었냐면 이 암호화폐 디지털 자산의 규제에 대해서 명확한 규제의 framework를 만들라고. 파이코인이 이 open mainnet 할 때 조건 셋이 뭐죠? 외부 조건이었잖아요. 그런데 얘기했죠. 외부 조건이 성숙되지 않았기 때문에 연기 안 하는 건 없다. 외부 조건은 뭐 지금 어느 정도 이제 안건은 다 나왔겠죠. 이제 공청회 같은 거를 해서 밝히는 것만 남은 거죠. 그래서 TF를 만드는 거죠. 그래서 이제 지난번에 이제 겐슬러 위원장 같은 사람 때는 이게 규제 같은 걸 했는데, 지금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게 공시사항이거든요. 공시사항 같은 거. 그러니까 공시사항이 뭐예요? 지금 니네 회사, 니네 코인 회사가 어떤 일을 해서 어떻게 돈을 걷어가지고 지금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그거에 대한 거를 밖에 밝혀야 되는데 그게 규정이 없잖아요. 리플이 그거 갖고 싸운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공시제도에 대한 것도 하겠다. 여태까지는 SEC가 이제 막 강제적인 접근, 뭐, 야, 비트코인 빼고 다 상장 폐지해. 비트코인만 상품이고 니넨 다 증권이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했었잖아요. 그런데 그런 식으로 계속 해야 될지, 안 그러면 몇 개는 상품으로 봐야 될지, 몇 개는 증권으로 봐야 될지, 이런 걸 이제 TF를 만들어서 하겠다라는 게 오늘 나온 거죠. 미국 시간으로 오늘.
그래서 이거 보게 되면 트럼프 취임 다음날 미 SEC 가상화폐 TF를 구성했다. 태스크포스를 만들었다. 첫 번째 가상화폐 조치가 나온 거죠. 그래서 SEC 위원장이 우리나라도 뭐 대통령 직무 대행의 대행이지만 여기도 SEC 위원장이 지금 직무 대행이잖아요. 대행이고 좀 포괄적이고 명확한 규제 체계를 만들겠다. 가상화폐에 대한 규제 체계. 여태까지는 어떻게 규제해야 될지도 모르는데 여기서 이제 현실적으로 어떻게 암호화폐를 등록을 하고 합리적인 공개 체계, 요 공개 체계라는 게 바로 그거거든요. 공시. 우리는 지금 뭐 우리 뭐 이렇게 코인을 어떻게 해서 뭐 돈이 얼마가 들어왔다. 코인을 팔아서 지금 다른 암호화폐 같은 거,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같으면 1조 4천억 돈이 들어왔다는 거 아니에요. 코인 팔아가지고 돈이 들어왔는데 그게 지금 그 중에서 몇 프로를 누가 갖고 있는지, 이게 세금은 어떻게 될 건지, 뭐 이런 것들이 지금 하나도 안 돼 있잖아요. 지금 세금을 매기기도 참 애매한, 뭐 어떤 식으로 세금, 아무튼 그런 것들. 이게 이제 이 공개체도 같은 게 안 돼 있었는데 이런 걸 다 하겠다. 가상화폐 현물 시장에 대한 명확한 관할권을 갖는 규제기관이 없었다. 그러니까 겐슬러 위원장은 증권법의 적용 대상으로 봤다. 증권으로 봤다. 근데 이 사람이 이제 간뒀죠. 그래서 이런 모든 불확실한 것들이 이제 확실하게 되는 TF를 만들었는데 꼭 증권뿐만 아니라 상품선물위원회하고도 같이 하고 국제적으로도 공조를 해갖고 만들겠다. 자, 이렇게 판이 흘러가는 거 보면 어떠세요? 이런 앞으로 암호화폐에 대한 방향이 어떻게 나오든지 어느 나라에서나 법률적, 정서적 이런 거부감이 없이 파이코인은 받아들여진다라는 거예요. 거기다가 미국 우선주의 정책에도 맞게 미국에서 가장 많은 지분을 갖고 있는 거죠. 거진 미니멈 35% 갖고 있는 거잖아요. 20%하고 또 이제 35%, 그러니까 2대 8이지만 20%가 코어팀 갖고 있고 15% 또 갖고 있고, 그리고 몰수해서 또 갖고 있는 거 있을 것이고, 한 40%, 50%또 미국 사람들이 갖고 있는 것도 있고, 거기다가 한국, 일본, 베트남 같은 나라들이 또 갖고 있고, 그리고 이제 그래서 그동안은 이제 전쟁 때문에 저 러시아나 우크라이나 사람들 KYC도 안 되고 그랬는데 이제 그 사람들도 편입이 되는 거죠. 그래서 239개에서 이제 골고루 쓸 수 있는, 그렇게 되면 이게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후 복구 사업에서 그 돈을 많이 풀지 않고도 혹은 돈을 풀어도 그 돈이 흡수가 돼가지고 버블 붕괴 없이 작동이 일어날 수도 있죠. 저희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이렇게 오래 끌 줄 모르고 이제 그때 그랬는데 시기적으로 이게 다 끝날 무렵에 파이코인이 참 이렇게 open mainnet을 하니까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급한 사람 아니면 다 <clears throat> 성공하는 거고, 뭐 저만 해도 기분 좋아요. 그 뭐 이 파이 영상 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파이 학교 오시는 분들도 있는데, 파이 학교 하시는 분들 뭐 한 3, 40분 되지만, 그래도 뭐 파이코인 상장되고 나서 10억에서 100억 있는 사람 30명, 40명이 오프라인에서 모인다. 대단한 거야 아니에요? 한 30명, 40명 있는데 이 사람들이 뭐 10억 자산가, 100억 자산가 그러면 각자 이제 거기서 또 그 사람들끼리 모여서 하는 대화가 달라지고 준비하는 게 달라지고 전혀 다른 우리가 되는 거잖아요. 그런 날이 그렇게 멀지 않아 온다고요. 그런데 그런 날이 상장하자마자 온다? 그건 아니죠. 그래서 좀 이렇게 트럼프 대통령 같은 사람은, 이 사람은 4년 전에 사실 됐잖아요. 대통령 된 건데 참 미국의 부정선거 때문에 안 된 거죠. 그래도 참 기다리니까 다시 이렇게 또 되고, 정말, 정말 억울한 사람이죠, 이 사람. 4년 전에. 기다리는 힘이 없는 사람들은 큰일 못하죠. 잘 기다리셨어요, 우리. <clears throat> 미국 우선주의 수혜 코인은 파이코인입니다. 감사합니다.